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저녁 시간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이 조선 섹터 안에서도 사실 한화오션이라든지 대한조선 또 한화엔진 같은 기업들은 크게 좀 상승을 했었습니다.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메이저인 뭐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이런 기업들이 일단 하방 압력을 좀 받다 보니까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만 육천오십 원에 정규장을 마감했는데요. 근데 보면 오늘 정규장 마감할 때 두 시 반에 분명히 눌림목들까지 왔다가 여기서 오전과 거의 비슷한 매집봉들이 다시 한번 떴죠. 결과적으로 오늘 장대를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위적으로 털었다가 재매집한 흔적들이 분명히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 일 동안 연기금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 세력들은 어떤 전략들, 어떤 바-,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을까요? 오늘 제가 그래도 이 자산운용부서에 십 년 정도 있었었고요. 제가 어, 대표 전문가로 있었다 보니 이 세력들의 루틴들, 흐름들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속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제가 봤을 때 오늘 미국 저녁 증시는 조금 흔들릴 거예요. 왜? 파월 의장 이슈가 있다 보니까. 하지만 되려 오늘 이런 부분들 대한민국 장이 선 반영됐다 생각하다 보면 내일 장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해볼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선배님 수익을 지켜내시고 더 크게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을 가지고 계신 개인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좀 찬찬히 가볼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뭐 대한조선도 오랜만에 움직였죠. 자, 중소조선사 중에서 작년에 상장했던 사실 이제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죠. 그리고 어, 이 기자재 섹터 중에 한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이 대한조선이 상승했다. 그럼 뭐 세진중공업도 오늘 나쁘지 않은 흐름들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 장 막판에 좀 끌어올리면서 마감했던 부분들은 오늘 오전의 매도들은 과대낙폭, 즉 허매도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침에 여덟 시 부근에 분명히 이만 칠천백오십 원까지 한번 들어올렸거든요. 그러다가 열 시를 기점으로 외인들의 선물 매수세가 좀 밀리다 보니까 대한민국 증시 전체 좀 밀리긴 했어요. 하지만 한화오션 기업 같은 경우들은 팔 점 칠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대까지 오전 이 시간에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론 한화오션과 에이치제이중공업을 같이 동일해 놓는 거는 좀, 어, 다릅니다. 왜? 에이치제이중공업과 뭐 이 한화오션 입장에선 시가총액에서 거의 여덟 배 이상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한화오션이 트럼프 대통령의 원픽을 받다 보니까 대장주로 좀 활약하니까 비교 대상하기엔 좀 그렇습니다만은, 오늘 조선일보에서 나온 기사가 있습니다. 이 한화오션이라든지 한화가 기업들이 갖고 있는 부분들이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으로 예상을 한다. 그런데 이 공격 함선이라든지 엠알오에 있어서 부-, 보게 되면 미국 조선소에서 인프라 자체가 좀 약하다 보니 이걸 해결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기사가 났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HJ중공업 입장에서는 좀 호재가 될 수 있는 재료가 분명히 좀 나아졌다는 얘기거든요. 예, 아무튼 anyway, 자, 오전에 아침 아홉 시에 분명히 매집봉들이 활발하게 좀 떴다가 인위적으로 좀 꺾어 내려갔고요. 오늘 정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래량들은 사실 오전과 그리고 거의 장 후반으로 갈수록 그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밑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캔들로 마감은 했습니다. 실제 일봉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자, 우리 이제 개인들이 사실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 중간 매물대가 굉장히 많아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니까 더 잘 보이시죠? 우리가 보통 이제 개인들이 들어가는 타점 자체가 바닥권에서, 즉 해당 라인에서 들어가면 좋지만, 우리가 일 차 파동하고 다시 한번 머물러주고 또 이 차 파동 와서 끝까지 올라갈 때 이 시점 이 중간에 들어오는 개인분들이 많은 게 보통 올라탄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지금 해당 라인인 이만 원부터 이만 팔천 원까지가 가장 물량들이 많습니다. 실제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구 점 오 퍼센트 이것만 합쳐도 유통 물량의 삼십 퍼센트가 개인들이 갖고 있죠. 그러면 이 라인 자체에서 다시 한번 주가를 당겨 볼게요. 자, 여기 라인에서 우리 분명 금요장에서 이때였죠. 칠 점 팔육 퍼센트까지 올라줬고요. 지금 추세적으로 봐도 저점을 이렇게 쭉 연결을 한번 해보십시오, 선배님들. 저점을 연결하면 쌍봉 바닥을 찍을 때도 제가 영상을 한번 분명히 드렸었지만 이 저점, 여기 해당 라인 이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가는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고점으로 봤을 때는 매물대를 슬쩍 돌파해줬죠. 이만 칠천백오십 원 나오면서 여기 매물대 상단을 한번 돌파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 매도 물량들이 외인들이 일부 뺐다고는 하지만 심리적으로 제가 어제 이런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오늘 저는 되려 크게 올라갔을 때 여기에 있는 물량들 뺏기지 마시라고 사실 어저께 영상을 드렸는데 오늘 터치만 해줬어요. 테스트만 했어요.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선 어 여기서 돌파할 것 생각했는데 돌파를 안 해? 아쉬움이 되려 남을 수 있겠죠. 자, 저도 사실 무당이 아닌 이상에서 제가 앞으로 이 어떤 주가의 움직임들 그리고 주포가 아닌 이상 백 퍼센트 정확한 주가 예측하기는 사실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만은 알겠어요. 지금 원래 주식이라는 게 데이터만으로 다 갖고 가 있는 게 아닙니다. 수싸움이 분명히 있고요. 심리적으로 봤을 때 오늘 분명히 아침 시작까지 이렇게 자, 자세를 한번 줬단 말이에요. 그럼 심리적으로 야 오늘 여기서 뚫어주면 괜찮겠는데 근데 뚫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가고 또 결과적으로 장 후반까지 좀 밀리는 모습 보이다가 장 막판에 쭉 들어올리면서 영 점 칠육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애프터 시간에. 그럼 결과적으로 심리적으로 자 내일 장에서라도 만약 여기서 한번 주가를 매물대를 첫 번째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또 한번 여기 두 번째 매물대인 이만 팔천구백 원까지 연속으로 돌파한다면 여기서 지금 심리적으로 묶여 계신 분들 두 달 가까이 묶여 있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되려. 그러면 지금 뭐 제가 재료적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좀 넘어올게. 오늘 한화오션의 목표가들을 두 가지 증권회사에서 모두 상향을 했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상한가, 뭐 상향인 십칠만 육천 원, 십칠만 팔천 원까지 잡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죠. 한화오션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일 차적인 목표가 다시 십칠만 팔천 원, 증권가랑 똑같이 잡았지만 저는 일 차 목표가라 말씀드렸고, 그 뒤에 목표가 이십삼만 원까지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이걸 왜 하나, 왜 HJ중공업 얘기를 하는데 한화오션 목표 주가를 얘기를 하느냐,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외 군함 프로젝트가 사실 지금 한화오션이 구백, 거의 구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HJ중공업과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있지 않습니까? 시가총액은 열 배 이상 차이 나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해외 군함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면 re-rating, 즉 재평가를 다시 한번 해야 된다라고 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가를 올렸어요. 그러면 HJ중공업 입장에서도 지금 중소조선사 최초로 엠알오에 대한 수주잔고를 하나 일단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엘알에이라고 해서 이 라이선스가 지금 최종까지 와 있죠. 군함, 미군 전투함을 만들 수 있는 라이선스 최종 단계에 도착했습니다. 삼성중공업보다 빠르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보다도 빠릅니다. 그죠, 선배님들? 그러면 이런 라인에서 만약 여기서 이 프로, 이 트럼프 대통령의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십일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직까지 기간은 남아있지만 지금 관세 부분 때문에 또 오늘 파월 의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파, 자, 같이 한번 볼까요? 미 검찰이 파월 의장을 소환, 소환장을 발부를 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소환장을 발부한 이, 이 인물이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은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이 허-, 허위 증거, 뭐 허위 진술을 했다, 뭐 허위 뭐 이분을 했다라고 해서 일단 뭐 얘기 나오고는 있는데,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에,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하지 않는 파월 의장에 대한 뭐 경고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지도가 상당히 내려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걸 타개하려면 말했던 본인들이 내세웠던 이 국방력, 즉 국방비를 이천조 원으로 넓혀가던 황금 함대가 됐던 간에, 뭐 원전이 됐던 간에 본인이 내, 내, 내용을 했던 정책들을 빠르게 오케이, 즉 실, 실행을 해야지만 지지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럼 지금 가장 빠르게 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중국에 대한 견제들, 즉 국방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오늘자 기사거든요. 지금, 어, 주공 스텔스 제이 투엔이에요. 이 이제 오 세대 전투기죠. 여기에 이제는 에이아이까지 장착을 했다 뭐 기사를 뜨면서 중국 국방력에 대한 기사들이 계속 나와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을 계속 때려줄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황금 함대가 가장 빨리 지금 움직여야 될 소재인데 여기에 지금 뭐가 제일 발목을 잡습니까? 인프라. 그죠? 자, 일단 돈은 투여될 수가 있어요. 물론 자금적인 부분들도 지금 국방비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예산을 확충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돈이 투여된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삼천오백 오백억 불을 투자해준다 하더라도 지금 안에 인력이라든지 인프라들이 굉장히 모자릅니다. 이럴 때 지금 우리가 딱, 어, 대한민국 K조선이 다시 한번 점프 빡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두 가지 법령이 필요하죠. 한 가지는 미국 내에서 사실 모든 기자재, 기자재 또는 주요 이런 물품들을 미국에서 구입한다는 American Buy에 대한 법들을 분명히 풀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원청적으로 전투함 자체를 국외에서, 즉 미국이 아닌 데서 만들어지는 법안 있죠. 이, 이 선박법 관련해서도 이, 이 두 가지 모두가 풀려야지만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됐던 K조선이 됐던 간에 엄청난 이런 시너지들을 맞게 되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먼저 트럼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건 뭐가, 뭘까요? 행정명령에 대한 겁니다. 물론 행정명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것까지 뭐 한가운데 바로 딱뚝딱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시너지, 즉 현재 주가에 의해서 시너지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를 본 게, 일단은 제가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말씀드리지만 대장격인 종목을 먼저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장 막판까지 골드만삭스가 천억 가까이를 긴급 매집한 부분에 저는 포커싱을 맞췄어요. 그럼 이런 부분들이 미국에서 뭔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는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한테도 재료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장에서 사실 투자별 매매 동향 보게 되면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입장에서는 기관들의 연속 매수들, 즉 연기금이 오 일 동안 들어왔고요. 사모펀드와 투신들의 매수들, 그리고 외인들이 오늘 육십칠억 정도 매도를 했지만 지난주 사 일 연속으로 매수를 이어갔다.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어딜 봐야 되죠? 그죠? 골드만삭스가 똑같이 고점에서 일부 물량들을 들어오고 있다라는 이런 공통 시그널들, 이것만 아신다면 저는 뭐 오늘 장에 뭐 약세 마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실 것 같아요. 되려 어, 그래? 그럼 골드만삭스가 조선주를 그것도 고점에서 이 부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신다면 내일장 또 만약 여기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되려 빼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홀딩하거나 또는 추가 신규 매수도 가능하다라는 얘기 한번 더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부분 뭐 아마 본인의 생각과 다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제가 가, 전 제 소신껏 하기 때문에 갈 수 있는 종목은 끝까지 간다 말씀드리고요. 아무리 좋다 유튜버들이 좋고 좋고 간다 간다 하더라도 저는 어, 좋아요가 아니라 싫어요를 먹더라도 안 가는 종목들은 안 간다 말씀드려야 우리 선배님도 수익을 지켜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 소신껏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 이런 부분들 혼자서 판단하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이 영상뿐만이 아니라 전략적인 부분들을 워딩으로 좀 보내드릴 테니까 이 부분이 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뭐 실시간 대응 전략이다 하더라도 이게 실전 대응 전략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실시간으로 볼 수 없는 게 저도 주식시장을 보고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이상 징후가 있을 때 바로 쏴드려야 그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왕 보내드리는 거 제가 평단과 비중까지 분석을 해서 시장 상황과 맞는 전략들을 좀 드릴 테니 판단하실 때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또 보내드릴 때 같이 이 증권가 리포트들, 이게 오전 여덟 시 전 리포트가 요즘 상당한 주가 흐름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증권가 찌라시들도 이왕이면 함께 보시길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재료들 보내드릴 때 돈 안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만 요 세 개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좋아요, 알람, 구독까지. 자, 이 세 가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한테는 월급입니다. 돈이에요. 이 세 가지가 맞춤형 컨텐츠에 더 많이 노출되는데 도움되거든요. 그러면 자, 지금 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한 삼천 분, 사천 분 정도 보시는데 만 분, 이만 분 정도 되면 저도 사실 돈이 좀 되거든요. 그럼 제가 돈을 벌 만큼 선배님들 절대 어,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선배님들도 최고가까지 매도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열심히 도울 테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게 좀 응원 좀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들 보이시죠? 아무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보일 겁니다. 그럼 앞으로 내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관련해서 어, 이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신다. 자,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던 카톡이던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죠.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보내주시고, 간혹 선배님들이 번호까지 보내실 때 이걸 패스하는 분들이 있어요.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요걸 안 쓰는 분 계신데 이걸 안 쓰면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도움드릴지 아무것도 몰라서 어제 상당히 이제 연락들 많이 주셨는데 이걸 안 쓰신 분들 너무 많아요. 그럼 제가 도대체 뭘 어떤 걸 도움드릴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여기다가 에이치제이중공업 갖고 계시면 뭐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리고 평단 얼마에 사놓으셨는지 평단이나 비중을 적으시면 되고요. 내가 에이치제이중공업 말고 다른 고민되는 게 있다 했죠. 이 칸은 편하게 뭐 격식이 따로 없습니다. 뭐 이거 고민되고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편하게 적으시면 제가 보고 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밑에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자, 지금부터 더 드릴 테니까 좀 판단하실 때 도움 되시고요. 자, 위에 보시면 중복 체크를 가능하게 만들어 놨죠. 이건 뭐냐면요. 요즘 제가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들도 좀 하거든요. 거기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십육 년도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만 딱 찝어달라는 건데, 어차피 제가 이제 자산운용부서를 은퇴한 지 이제 횟수가 바뀌었으니 삼 년 차입니다. 그러면 저도 개인이죠. 그러면 제가 일 년 동안 딱 한 종목에 몰빵하시죠. 이거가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개인들은요, 안전하고도 또 수익도 좀 적게 가져가면 실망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략을 잘 써야 돼요. 분기로 나눠서 가장 핫한 섹터들 안에서 우리가 순환매를 딱 짚어낼 수 있으면 수익도 핑, 퐁당 퐁당 한다고 수익이 작을 것 같죠? 안 그래요. 타점만 잘 맞으면 이게 복리로 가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플러스 그 이상도 나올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월 달에 이제 일 분기에 갈 수 있는 메가트렌드 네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만 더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원치 않은 분들은 뭐 대응 자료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우리가 주도주라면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이십삼 년도 에코프로, 이십사 년도 제주반도체, 한미반도체, 한화오션, 이 두산엘비티 모두 시가총액이 십조가 넘는 종목들이 팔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럼 제가 왜 굳이 삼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잡았을까요? 분기로 잡은 거니까 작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대형주에 들어갈 때보다는 우리가 정책적인 그리고 현재 시장과 맞는 메가 트렌드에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보시게 되면 제가 메가 트렌드 네 가지를 잡아왔는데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뭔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그리고 로봇 기자재 섹터, 제약 섹터와 방산, 방산조선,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이 뭐죠, 여러분들? 선배님들? 바로 트럼프입니다. 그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시작한 것도 트럼프고요. 로봇 기자재 섹터, 이제 반도체 다음에 로봇 섹터의 행정명령 때려주겠다고 얘기한 것도 트럼프였습니다. 제약 섹터, 약가 인하에 대한 부분들, 지지도 상승을 위해서 트럼프가 얘기를 했고요. 뭐 방산조선 얘기할 것도 없겠죠. 그러면 왜 트럼프에 집중해야 되냐? 조방원 섹터부터 주도 섹터를 지금까지 가져온 게 바로 트럼프의 한마디와 트럼프의 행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에다 또 뭐가 있죠? 그렇죠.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일 분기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국민성장펀드 백오십 조 중 삼십 조 올해 들어갈 거 십 조 원이 일 분기에 들어가죠. 자, 그럼 예상을 해볼게요. 코스닥 활성화 정책 때 이천십팔 년 당시 성공은 못했으나 지수가 삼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국민성장펀드 중에 첨단 에이아이부터 해서 로봇 기자재 섹터들 있죠. 얘네들, 얘네, 아, 얘네, 얘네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과연 지수는 몇 프로나 오를까요? 중형, 중형주들 거의 사십 퍼센트, 지수가 오십 퍼센트까지도 오를 수 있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개별 종목은요, 곱하기 삼, 즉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나온 종목들이 꽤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이 이 꽤 많이 나오는 종목도 우리가 이미 파악할 수 있는데 아무거나 들어갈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의 이 네 가지 섹터 안에 충분히 수익 난 종목들이 있는데 세력들의 루틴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오션으로 얘기를 좀 많이 드리는 게 이, 삼 년 동안 꾸준히 매집해놓은 매집 물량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 자리에 하단 쭉 그려보면 여기서 나와야 될 차트가 미리 나왔습니다. 뭐냐? 세력들이 되게 똑똑해진 거예요. 과거 이십이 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차트가 이십일, 이십이 년에 나오면서 야, 이거 기술적으로, 즉 어, 이 프로세스, 어, 프로그램 통해서 인위적으로 거래량을 떨궜구나, 이런 걸 보면서 털고 나가고 있다라는 걸 예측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루틴들이 이제는 먼저 보여주고 나서 그 뒤로 구백오십 퍼센트를 상승을 시킵니다. 결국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왔을 때 일부 물량만 exit하고요. 현금을 가지고 여기서 다시 한번 변동성을 줘서 여기서 삼백 퍼센트 다시 한번 인위적으로 눌림 줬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지난주 목요일날 이십만 원 돌파하면서 또 이백 퍼센트, 결과적으로 구백오십 퍼센트에서 끝난 게 아니라 천사백 퍼센트 이상들을 지금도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재료만 남아있다면 세력들은 이제는 한 번에 털지 않습니다. 두 번, 세 번에 나눠서 딱 타점들 보면서 개미들 끌어들였다가 털어내고 다시 먹고 이런 걸 반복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가 이 차트 하나 더 볼게요. 이 준비한 휴림 로봇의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이십이 년도에 천백 퍼센트 상승을 시켰을 때 쭉 내려보면 이때는 해당 루틴들이 나오죠. 하지만 똑같은 종목 똑같은 재료가 이 년 가까이 매집을 해놓고 바닥에서 삼백 퍼센트 들어 올렸을 때 루틴들 전혀 누추하게 안 나오면서 일부 물량만으로 개인들을 어떻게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요런 차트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차트들 안에서 자, 순환매는 분명히 돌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 맞춰서 이미 십이월 이일부터 이 실시간 소통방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이 종목 사야 되고 이 종목 언제 팔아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안내드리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있고요. 또 하나 좋은 건 저희는 개미들이 사실 원금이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안정된 수익들을 가져다 이 수익만으로 사실 주도주로 넘겨주는, 즉 복리형 시스템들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선배님들은 이 얼마나 아까운 돈입니까? 자, 원금을 잃지 않는 데서 이 안에서 삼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까지가 사실 더는 이 복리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제가 소통방 그 비번 따로 안 걸어놨어요. 편하게 들어오시고 편하게 수익 내십시오. 그리고 제 영상에 많은 좋아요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여기서 종목을 선별하고 차트를 설정하고 세력들을 이기는 전략들부터 뉴스 트레이딩 기법들이 나오거든요. 이 기법들을 직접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이 주에 한 번 나오는 오프라인 특강들이 있다고 했죠. 여기 들어오셔서 공부를 하셔도 됩니다. 다만 어, 이 강의들 퀄리티는 사실 퀄리티 때문에 요즘 관심들이 많으신 것보다는 어, 저보다 더 강의 잘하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이 큐 앤 에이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관심 가지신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이 강의의 퀄리티는 사실 정말 잘하는 분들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업에서 그것도 대형 자금을 오랫동안 굴렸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궁금했던 부분들을 제가 현장에서 바로 솔루션을 바로 다이렉트로 좀 많이 좀 알려드리니 이 부분이 좀 시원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뭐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 추천은 어려워도 한 주에 다섯 분 정도는 초대권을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당자, 담당자분들이랑 소통하셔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클래스들 들으시면서 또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아무쪼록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녁에 미국장 보면서 변수상황 있으면 내일 오전에 빠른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